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아, 우리 지금 오늘은 동원이랑 민석이를 만났습니다. 우리 김동원 학생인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남인천교회 다니는 김동원입니다.
아, 학교는 어딘가요?
저 이나보고요.
아, 기말고사 끝났어요? 중간고사인가요?
네, 중간고사.
잘 봤어요?
그냥 보통.
그래요?
네.
새학기 시작됐는데 친구는 좀 사귀었나요?
네.
아, 그럼 건성건성 대답하지 마시고 몇 명 사귀었나요?
그냥 다요.
어, 인싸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닌가요?
네.
알겠습니다. 퀴즈는 좀 잘 푸나요?
제가 유퀴즈 그 좋아해갖고 잘해요.
어, 오, 잘해요.
네.
알았어요.
어, 개미가
개미가 <laughs> 많아요. 알았어요.
들어간 것 같은데.
들어갔어요. 다섯 단계까지 있어요. 어? 동원아.
네.
다섯 단계 통과하면은 이제 편의점 가서 오천 원 이하의 상품을 사시면 됩니다.
네.
도전?
네.
오케이. 일 단계. Jinho 전도사님 있어요.
네.
나예요, 나.
네.
오엑스예요. Jinho 전도사님의 나이는 서른세 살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내가 서른세 살이냐, 서른네 살이냐 둘 중에 하나예요. 맞으면 O, 틀리면 X. 서른세 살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O, O, 서른세?
오, 오. 네.
아, 죄송해요. 제 민증 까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 년생 서른네 살입니다. 동원아, 끝, 끝났어.
네.
어떡해.
<laughs>
우리 동원이가 일 단계 탈락했는데, 음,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는데, 어, 우리 전도사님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도사님 정말
음, 정말.
잘생기셨고
그리고
멋지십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알았어요. 자, 똑바로 잘 이제 없어요 이제.
네.
자, 그룹 중에 워너원이라는 그룹 있죠? 멤버 수는 열한 명이다.
오.
어? 정답. 워너원은 열한 명이에요. 자, 일 단계 통과.
네.
감, 오, 지금 희망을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동의보감 있어요. 동의보감. 의 저자는 정약용 선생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어? 누구예요?
허준. 이거는 쉬워갖고.
어, 좋았어요. 이 단계 통과. 어, 퀴즈 좀 푸네요. 삼 단계 어려워요, 이번에.
네.
자, 한국이 삼 단계죠? 아이티 강국이라고 합니다. 아이티.
네.
맞죠? 되게 아이티 장난 아니잖아, 우리나라. I는 어떤 영어 단어의 줄임말일까? 자, 일 번. 여기 보기가 있어요? 네 개예요. 일 번 아이유. <laughs> 어, 코, 코웃음 치네요. 이 번 인터넷. 삼 번 인포메이션. 사 번 인터페이스. 정답은?
사 번?
보기, 뭐죠? 사 번이?
인터페이스.
어, 인터페이스. 지금
맞아요?
땡. 틀렸습니다. 여러분, 인포메이션, 인포메이션. 우리 아쉽게도 우리 동원이의 퀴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우리 교회를 얼마 만에, 몇 동안, 몇 달 동안 안 나왔죠 지금?
네. 한, 한 달?
한 달?
네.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에게 그동안 예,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한마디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할 말이 없어요.
<laughs> 그러면 <laughs> 왜 할 말이 없어? 중고등부 같은 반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어,
누구 있죠? 같은 건우.
건우요. 민혁이.
어. 끝이냐?
네.
건우 민혁이에게 한마디.
아, 또 있는데.
누구 있지? 윤성이? 괜찮아, 안 나가자.
어, 윤성이.
어. 알았어요. 자,
네. 어,
한마디 해주십시오.
코로나로 힘든데
음.
잘 지내.
알았습니다.
네.
우리 동원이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바꿔. <laughs> 동원 이 단계.
네.
좋았어. 알았어.
문제가 너무 어려워요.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민석이 좀 쉬운 걸로 할게요. 자.
네.
어. 우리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차민석 학생.
안녕하세요. 저는 차민석입니다.
아, 몇, 몇 학년이죠?
고등학교 이 학년.
우리 민석이 다리 지금 되게 섹시해요, 여러분. 한번 잠깐 일어나 주실래요? 한 바퀴 돌아주세요. 아, 네, 좋았어요. 다시 앉아주세요. <coughs> 자, 요즘 학교 생활 어떤가요?
괜찮아요.
어, 성의가 없네요. 잠깐. 자, 알았어요. 자, 친구 많이 사귀었어요?
그 일 학년 때 같은 반 그게 쭉 가가지고 그냥.
아, 쭉 가요, 계속?
네, 네.
음, 알았어요.
네,
퀴즈 해주세요.
네.
자신 있어요?
아니요.
자신 없어요?
네.
알았어요. 자, 힘내고. 자, <clears throat> 역사 괜찮으려나?
아니요.
역사 안 돼요?
네.
그러면은 뭘로 해야 되나? <clears throat> 그래요. 스포츠 문제를 한번 내줄게요.
어,
네.
구기 종목 <coughs> 있죠? 구기 종목?
네.
중에 구기 종목이 뭐, 뭐, 무슨 운동이죠? 공을 사용하는 운동이죠?
네.
가장 작은 공을 사용하는 경기는 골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다시 한번 생각할 기회 줄게요. 골프공이 가장 작다. 맞으면 O, 틀리면 X.
X요.
어, 정답. 어이씨. 좋았어요. 이제 없어?
<laughs> 네.
알았어, 알았어. 자. 어, 교회 어디 다니죠, 지금?
남인천교회.
남인천 교회 이 단계예요?
네.
담임 목사님이 계세요.
네.
아시, 아, 어, 알죠?
네.
누군지 알죠?
모르잖아.
어, 몰라요? 어, 성함이
네.
이상길 목사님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어, 그럼 뭐죠?
뭘, R.
그건 아니에요. 아무튼 이상길은 아니에요?
네.
아, 남인천교회 담임 목사님은 이상길 목사님이 맞습니다.
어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이 되게 힘든 상황을? 민석아, 남인천교회 이상길 담임 목사님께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어,
네가 성함을 왜 몰랐는지 그런 죄송스러운 마음 담아서 용서의 한마디를 한번 해주십시오.
죄송합니다.
<laughs> 이상길 담임 목사님 맞아요. 아, 교회 관심 좀 가져요.
네.
알았어요?
네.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다시, 다시 이 단계.
네.
이제 없어. 이제 끝이야?
네.
<laughs> 자, 이상길 담임 목사님 맞아요. 자,
네.
자, 막 분하잖아, 우리가. 분할 때가 있어. 화가 날 때가.
네.
그러면 치가 떨린다라는 표현을 하죠.
네.
왜 치가 떨려? 막 이런 표현해요.
네.
그 치는 치아를 뜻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오! 어, 맞았어요. 좋았어요. 이 단계 통과. 좋았어요. 이제 동원이랑 똑같았어요. 여기서 맞춰야 돼요. 그래야 동원이도 잘하는 거죠.
오씨, 개미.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빨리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어, 그 삼 단계. 자, 처음 가본 곳인데 어, 예전에 와본 것 같아.
네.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 하는 일인데 어? 전에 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프랑스어인데 이미 보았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런 기분 들 때 있지 않나요? 없어요? 아무튼 이, 이, 이 뜻을 뜻하는 프랑스어는 무엇일까?
네.
<laughs> 여기까지 할 것 같다 느낌이. 자, 일 번 랑데뷰? 어, 아닌 것 같죠? 이 번 랑부예? 삼 번 데자뷰? 사 번 나비 효과.
삼 번이요.
어, 뭐였죠?
나, 뭐, 나비 뭐?
데자뷰.
아,
어, 데자뷰?
네.
어, 맞았어요. 좋았어요. 통과 알았어요. 어, 좋았어요. 잘 찍고 있어요, 지금.
네.
자, <clears throat> 사 단계는 여러분 수도 문제입니다. 수도. 수도 좀 하나?
아니, 아예 몰라요.
아, 그거 진짜 쉬운 걸 해야 되네. 하, 이건 했던 건데. 스페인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주관식입니다. 스페인의 수도.
스페인이요?
이거 모르면 진짜.
<clears throat> 힌트 드려요? 스페인?
네.
메시 아니면 호날두.
아,
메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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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 아닌데.
아, 그렇지. 아, 그러네. 호날두가 지금 이적했죠?
네.
바르셀로나 아니면은 마드리드입니다. 스페인 수도.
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바르샤일까? 레알일까? 스페인의 수도는?
진짜 이거.
정답은? 아, 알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스페인! 오, 찍어. 사, 삼, 이, 뭐야?
이 번? 그, 그 뭐였지?
마드리드야 스페인, 그 바르샤야.
이 번이요?
아니, 아무튼 그니까 뭐냐고. 주관식이야.
어, 바르샤.
아,
아, 동원아 어디야?
마드리드.
아, 알겠습니다. 민석이 삼 단계 통과. 자, 우리 동원이, 우리 그동안 교회 못 나왔는데 교회 학교에, 아, 민석이, 쏘리.
민석인.
어, 민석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할 말이 없, 음,
한 말, 할 말이 없어?
네.
일어나. 가 일어나봐.
네?
아씨, 한 바퀴 돌아. 앉아 빨리. <coughs> 자, 우리 한마디 하고 마치게 빨리.
어,
음,
다음엔 교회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습니다. 우리 오늘 유퀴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차렷 경례. 박수 쳐야지. 일로와, 동원이도 일로와. 같이 마무리 같이 인사하게.
우리 그동안 잘 못 나왔는데 어, 앞으로 잘 나오길 바라면서 차렷 경례. 몇 분이야?